엄마 라면끼리도 이라나. 어. 엄마 라면끼리도 어쩌노? 안녕하세요. 상상대장의 대장입니다. 오늘 이 일차 운동 이 일차 영상에서 제가 골뱅이탕 하고 소주 한잔 하기로 한 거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 요거 마트 가서 하나 사봤습니다. 뭐 간편하게 돼 있어 갖고 한번 사봤는데, 어, 이거 뭐 전자레인지에도 되고 그냥 뭐 냄비에다가 끓여 주셔도 되고 뭐 그렇네요. 그리고 뭐 어묵하고 같이 넣으면은 뭐 얼큰하게 어묵 골뱅이탕이 된다고 이렇게 또 나와 있네요. <laughs> 여튼간에 좀 기대됩니다. 뭐 이게 가격은 뭐 산지는 좀 돼갖고 얼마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오천 원 이하로 기억됩니다. 이거 홈플러스에서 샀고요. 이거 보니까 동원권이에요. 동원. 참, 동원 참치에서 나오는 동원. 여튼간에 요걸로 해가 오늘 간단하게 소주 한잔 해먹겠습니다. <laughs> 자, 안에는 뭐가 들었을까 한번 볼까. 육수 들어가 있고요. 건조파. 어? 어? 두 개밖에 없네요. 아주 간단하네요. <laughs> 보자, 설명서에 골뱅이탕 파우치를 뜯어 국물째 그릇에 담아주세요. 음, 뭐 간단하네요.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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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이거 좀 흔들어 줍니다. 골뱅이 향이 양 끝납니다 진짜. 와. 오. 뭐, 뭐고 이거? 실곤약 같은 게 들어가 있네. 골뱅이랑. 그러고 건조파 넣어주랬으니까 건조파도 넣어주고. 이야, 이거 건조파 많습니다. 양이 에버.
요대로 이래갖고 뭐 끓이주면 된다 하네요. 이러면 끝나네요. <laughs> 그리고 오늘 저 커피 사러 내려간 김에 마트에 잠시 들렸는데 포테토 칩 에그토스트 맛 이거를 샀습니다. 이거 왜 샀냐면은 저번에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진짜 에그토스트 맛이 납니다, 진짜. 그래서 이거 맥주 안주에 그렇게 좋더라고요. 이거 뭐 취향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은 토스트하고 그냥 맥주 한잔하고 그래 먹는 것 같아요, 느낌에. 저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럼 너무 날이 더우니까 오늘은 소맥을 하겠습니다. 자, 대선 보고 있나? 광고 좀 더. <laughs> 뭐 이런 내 같은 학고가 무슨 광고겠습니까? 자, 돈이 없어가 이래 발포주 먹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잔 하입시다. 아, 여름엔 역시 소맥이네요. 소맥. 포테토 칩이랑 똑같아요. 근데 맛은 에그토스트 맛. 진짜 계란 토스트 진짜 맛있어요. 이때까지 먹어본 포테토칩 중에 저는 이게 제일 낫네요. <laughs> 한잔 하입시다. 야, 이제 뽀글뽀글 끓기 시작하네요. 어우, 맛있겠다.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솔직하게 잘못 샀습니다. 맛이 없네요. 맛이 없어. 뭐 과자를 먹고 이걸 먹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맥주로 입가심 한번 하고 한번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잘못 샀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먹을만 합니다. 그냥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자, 한잔 합시다. 오늘은 그냥 요걸로 때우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 맛이 없어가. 그래서 요걸로 그냥 기대했는데 솔직히 맛이 없네요. 음. 근데 이게 과자가 다니까 그럴 수도 있겠는데 솔직히 뭐 과자 먹고 맛있는 거 먹으면은 그래도 맛있거든요. 근데 내 입에 안 맞네요. 근데 내 입에 안 맞는 겁니다. 그냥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뭐 어묵 넣고 또 끼리면은 또 맛이 틀려질 수가 있으니까 한번 알아서들. <laughs> 그러고 오늘 뉴스 보니까 태풍도 올라오고, 그러고 코로나 후유증이라고 해가 그게 완치가 돼도 와, 이거 상당히 위험하겠더라고요. 후유증이. 그 뭐 당뇨도 생기고 완치되고 나서 당뇨도 생기고 탈모도 생기고 그러고 뭐 피부병까지 뭐 이렇게 후유증이 있다고 하는데, 와, 다들 여러분들 진짜 마스크 꼭 잘 쓰고 다니십시오. 예방이 최우선 아니겠습니까? 예방이. 그러니까 다들 마스크는 진짜 막 내 몸의 분신처럼 그렇게 하고 다니셔야 됩니다. 진짜. 여하튼 우리들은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안 되겠습니까?
아이고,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다들 힘드신데 화이팅 하시고, 날도 덥고 한데 뭐 간단하게 맥주 한잔 드시고 여러분들 다들 화이팅 합시다. 오늘은 <laughs> 그냥 요거랑 요거랑 한잔하고 막 일찍 자야 되겠습니다. 안녕.